저희가 이제 몽둥이 막는 거 저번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도망가면 되지 왜 싸우냐라는 댓글이 되게 많아요. 칼을 보여줬을 때도 도망가면 되지라고 했는데 도망갈 수 없는 상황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도망간다 그러면 그 무기를 든 사람도 그 무기를 들고 쫓아오겠죠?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도망가면 되지 하고 등을 돌렸을 때 뚝배기.
같이 오죠.
와이프가 애를 안고 있는데 몽둥이 든 사람이 있다고 해서 뛰어서 도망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무조건 도망가는 게 답이 아니다. 칼을 이게 만약에 칼이라고 생각해볼게요. 보면서 뒷걸음질 치면서 도망가는 사람이 더 안전해요. 등을 돌려버리면 이 칼이라고 생각했을 때 바로 찔립니다. 상대방이 달리기 더 빠를 수도 있잖아요. 도망가려고 했는데 벽에 몰렸어요. 물건 들고 싸우면 되지 않냐. 예를 들어 의자 같은 게 있으면 이렇게 상대하라고 이렇게 하면 솔직히 못 들어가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무서워서. 이 발이 상당히 또 이게 위협적이거든요. 칼이 4개 있는 느낌. 이런 상황이면 물건 들고 하는 게 맞아요. 저희 대표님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맞죠?
네.
<laughs> 이렇게 물건을 들고 대처할 수 있으면 가장 좋고요. 근데 만약에 본인이 아무것도 없고 벽에 몰렸어요. 그럴 때는 뭐라도 하자는 거죠. 네. 아래에서 오는 것만 막냐, 마구 찌른 사람 막냐 하는데 저희 오늘 방금 오늘 수업이 그런 거였거든요. 눈을 감고 있다가 오픈하면 갑자기 찌르고, 또 눈을 감고 있다가 오픈하면 갑자기 찌르고, 이런 걸 수도 없이 연습을 하기 때문에 가능성이 점점 커진다는 거지, 오늘 갑자기 하루 크라브마가 배웠다고 해서 다 막을 수는 없겠죠, 당연히. 보통의 사람들은 몽둥이를 들면 때리려는 동작이 생기겠죠. 그거를 계속 수도 없이 타이밍 노리는 걸 연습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멀리서 오면 발로도 해요. 이런 식으로 발로도. 근데 발로 찼는데도 또 오면 이런 식의 훈련을 수도 없이 합니다. 그러니까 크라브마가 저희 채널을 본다고 해서 바로 되는 것도 당연히 아니고, 하루 이틀 배웠다고 해서 하는 것도 당연히 아니겠지만, 취미생활로 자기 몸 건강하게 하면서 이게 몸에 습득이 됐을 때 호신술로서의 가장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운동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실제 방망이 든 사람이 나타났을 때 저희 수업 코치님이 어떻게 대처하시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치를 하겠죠. 먼저 들어오지 않습니다. 들어오지 않아 위협 하나, 이 들 때 들어가는 겁니다. 먼저 공격하라고 저희는 가르치지 않습니다. 차라리 손을 올리고 있거나, 대치를 하겠죠. 뒷걸음질 치거나, 그냥 들었다고 무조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게 내가 피해도 맞을 것 같은데 피하기 애매한 거리, 이거는 피하기 늦었다. 머리와 숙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이 동작의 자세한 교육 영상은 저희 대표님 채널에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